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인데 injunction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conjunction은 우리가 자주 많이 본 단어죠. 근데 injunction은 자주 본 단어가 아니죠. junct는 묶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conjunction은 우리가 접속사라는 단어로도 많이 알고 있는데 함께 묶여서 함께 발생하다, 동시 발생한 거의 뜻이 있고요. Junction은 injunction은 in은 신경 딱 끄고 junction 묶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금지 명령 또는 뭐 하라는 명령도 되지만 보통은 금지 명령의 뜻으로 쓰입니다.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It was a remarkable, 놀라운 사건의 뭐뭇이다. 그래놓고 가로 가로 이렇게 묶여 있어요. 그리고 that, it was remarkable that, 이건 강조구문이에요. That propagate 동사로 바로 이니까 르네상스를 보급시킨 propagate 앞으로 fix 하는 건데 아무튼 propagate 르네상스를 보급시킨 것이다. 그래서 참고 부분을 한번 보면 헝겊 쪼가리 rag paper의 이용 가능성, the invention of printing movable 움직일 수 있는 금속 활자죠. 금속 활자의 발명, 그리고 sudden appearance 갑작스럽게 a large number of excellent manuscript 엄청난 수의 많은 수의 놀라운 원고들이 crying out for publication 인쇄를 막 해달라고 외치고 있는 것의 등장, 이런 것들이 이거 세 개잖아요. 이게 나타난 거죠. 이런 게 나타난 거. 어? 발명이 되고 이용 가능하고 그리고 이런 게 동시에 발생한 거죠. 그리고 계속 읽어볼까요? Without these elements, 이러한 요소들이 없었더라면 the dream of Petrarch Boccaccio, 페트라르카와 보카치오의 꿈은 would have turned out to be very different. 정말로 아주 다른 것이 되었을 것이다. 이런 거죠. 그래 놓고서 들어가 보면은 빈칸 A에 들어가기에 적합한 단어예요. B번 아니죠. 이런 게 금지 일리가 있고요. Adjunction은 덧붙이는 건데 이게 각각이 덧붙는 건 아니죠. Disjunction은 dis가 분리니까 이거 분리시킨 거예요. Juxta는 옆에 juxta 병치 옆에 놓는 거잖아요. 옆에. 그러니까 A번이 답이죠. 함께 묶어놓는 함께 두 개 함께가 되도록 묶는 거니까 접속사도 되지만 같이 동시 묶여 있는 거, 동시 발생인 거죠. A번이 답이 되겠죠. 조금 어려운 단어인가요? Injunction이라는 단어가 좀 어렵긴 하죠. 쭉 내려오면 propagate, 증식시키다, 보급하다 이런 등등의 뜻이 있습니다. 라틴어로 pro는 앞, before의 뜻이고 pangere는 원래 fast, 묶다 이 뜻이 어렵죠. Conjunction, 붙이는 것, 접속사 외에 동시 발생의 뜻이 있는 것도 알아두시라는 거죠. 제2 의미 명사라고도 볼 수 있어요. Conjunction, 결합, 연대, 접속사도 있지만 동시 발생이 뜬 거 함께 묶은 데서 온 거예요. Jungere가 join의 뜻이에요. 묶는 거. Injunction은 in은 무시하고요. Junct, junct, jungere가 묶는 거예요. 중지명령, 금지 명령 하지 말라고 묶어두는 거예요. 손발을 묶어서 하지 마쇼 이렇게 되는 거죠. Add는 to고요. Jungere 그냥 붙인 거, 덧붙인 거예요. 부가한 거. Disjunction 분리 뭐 이런 뜻이고요. 어려운 표현으로 선언적 판단이란 뜻도 있기 해요. 그냥 무시하고 넘어갑니다. Juxtaposition 옆에 juxta가 near의 뜻이에요. 자, 라틴어로 보면 무슨 jungere가 junct, jungere로 많이 쓰지만 그건 다 join의 뜻이에요. 그래서 enjoin 그러면 이게 명하다 또는 금지하다 이 뜻이에요. Join 동사로 쓰이든 또는 뭐 아까 나왔던 뭐로 나왔었죠? Injunction으로 쓰였죠. 동사일 때는 enjoin, 명사일 때도 발음은 발음 똑같지만 in으로 쓰는 거고요. 요거는 en으로 쓰는 겁니다. 뜻은 같은 거예요. 저도 참 enjoin이라는 단어가 처음 배울 때 잘 안 외워졌던 단어예요. Junction, 접합, 교접, 뭐 교차점. 근데 뭐 전에 옛날에 보니까 무슨 영화 보니까 The Moon Junction, 달이 탁 만나는 거예요. 이게 영화 내용으로는 되게 야한 영화였어. The Moon Junction. 그래서 이 표현이 그때 탁 외워졌어요. 근데 아무튼 The Moon Junction이 아니고 in 명사로 injunction 이렇게 되더라도 아까 동사 en으로 된 거하고 같은 뜻이 있는 거야. 하라고 또 하지 말라고. Dying injunction 그러면 유훈이 되고요. Conjunction 우리가 처음에 접속사로 배워요. 저도 접속사라는 거로 배웠지만 동시 발생이라는 뜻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disjunction 분리 분열 그러는데 이거는 제가 옛날에 쿼크 책을 공부할 때 disjunct 네 가지 나눠요. Adjunct, disjunct 뭐 해갖고 네 가지로 나누는데 아무튼 그 분리를 뜻하는 거예요. 뭐 그다음에 여기 배타적 선언, 뭐 포함적 선언 이런 무시하시고요. 너무 어려운 단어예요. Adjunction 부가 하는 거. Juxtaposition, juxta가 옆에 나란히 놓는 거예요. 그다음에 yoke라는 거 우리가 사랑의 멍에에서 그러죠. 이 멍에는 소를 두 마리를 가로로 매는 가로장이에요. 그래서 딱 둘이서 딴 데로 못 도망가게 묶어놓고 소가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예, 중세 영어에서 yoke였던 거고 Old High German에서 요 이렇게 되는데 이게 하자면 두 마리 소를 매는 데서 나온 거예요. 근데 우리가 joust, joust는 고대 중세 영어를 많이 보다 보면 창싸움하는 게 많이 나와요. 옆에 붙어서 가까이 붙어서 싸우는 데서 joust라는 뜻이 나온 거고 juxtaposition은 juxtapose는 옆에 놓는 거예요. Joust, juxtapose를 한 단어로 여러분이 같이 기억해 두는 게 좋습니다. 아, 어휘 공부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